간절하네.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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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코에 쓰려고? 무서워? 무서운 거 아니야? 내놓으시오, 내놓으시오, 내놓으시오. 아니야, 노는 거 아니야. 방울이 모자 이따 쓸 거야, 이따가 쓸 거야. 이따가 쓸 거야, 이따가 쓸 거야. 아니, 이따가 쓸 거라고요. 모자 내놓으시오. <laughs> 옆에서 아주 도와주지는 못하고, 어? 너무 묽으려나? 벌써부터 와 있었어? 벌써부터 와 있었어? 바나 떨어진다, 바나 떨어진다, 바나 떨어진다, 바나 떨어진다. 자, 냄새 맡아볼래? <laughs> 산책 가자. 산책. 생일이니까 모자 쓰고 가자. <laughs> 동네방네. 동네방네 방울이 생일인 거 알려주자. 알았지? 아이고 예뻐라. <laughs> 토끼야, 같이 가. 토끼야. <laughs> 오늘 생일, 생일이라 가지고, 생일이라 가지고. <laughs> 생일이, 생일이어서 꽃갈모자 쓰고 산책하는 거야. 에, 말티푸에, 말티푸. 예.
생일 파티하러 나왔어?
예, 세, 생일, 생일 산책. 감사합니다.
축하한다. 이름이 뭐야 너?
<laughs> 방울아, 감격스럽다. 응? 저번에도 아파가지고 저기 앉아가지고 여기 언제 산책하나 했는데 꽃갈 모자 쓰고 산책하고 있네? 생일 축하해. 응? 가서 물 마시자. 엄마가 아이스크림 해줄게. 아이스크림. <laughs> 케이크 기다리는 거야? 아이 예뻐라. 아이, 천사 됐네, 천사 됐어. 아이 예뻐. 엄마 케이크 줄게. 케이크 먹자. 간식 묻어서 맛있는 거야. 간식 묻어서 맛있는 거야. 응? 줄게. 벌써 먹는다고? 방울아, 우리 생일 축하합니다 해야지.
어머머, 어머머, 어머머. <laughs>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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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뭘 기다리는 거야? 어이구 착해라. 아, 기다려, 기다려. 방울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아이고. <laughs> 아, 세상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또 아이스크림도 완성됐어. 아이스크림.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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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다리 저리겠어. 어, 아주 간절하네. 사랑하는 방울이 생일 축하합니다. 무섭지만 너무 커서 포장은 못했어. 선물이야. 물 먹는 천사네, 물 먹는 천사. 이거 타고 놀러 가자. 아구 깜찍해, 아구 깜찍해. 아구 예뻐라. 이거 하고 수영하면 되겠다.
먹어, 먹어, 먹어. 아니야.
고기만 먹지? <laughs> 고기만 먹지 역시.
고기만 먹어.
응? 너 물에서 엉덩이 만져달라고 하는 거 아니야? 봐봐. 아구 예뻐, 아구 예뻐. 행복해요. 아이 맛있죠, 아이 맛있죠, 아이 맛있죠. 참 진짜. 정말 참.